Let us sing a song that will cheer us by the way. In a little while we're going home.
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합니다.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입니다.
네, 오늘 오근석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이제 곧 어디로 가시죠?
네.
<laughs>
휴가를 앞두고 제가 여기 앉아있네요, 지금.
네.
네.
아, 다솜양은 방학을 맞이해서 유럽으로 가시고, 네, 오근 선생님도 또 어디론가 가시네요.
네. 네.
네. 아, 그래도 유 목사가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어, 외로운 유 목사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육과입니다. 예배와 창조주 어, 배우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배웠던 내용들을 살펴보면 처음에 우리 창조의 사역부터 시작해서 어, 출애굽 사건, 그리고 안식일, 또 시가서 우리 시편의 말씀, 그리고 지난주에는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어, 우리를 돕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외국에 가면 이 공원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가 뭐 미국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큰 공원에서 사람들이 조깅하는 모습을 이렇게 떠올리는데요. 뭐 좀 강, 특, 특별히 거기는 좀 강아지를 데리고 이렇게 뛰는, 예, 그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어, 중국에 가면은 중국은 뭐 조깅보다는 그 아주 큰, 그 사람이 많으니까 공간도 큰 것 같아요.
음,
아주 큰 공터에서 사람들이 단체로 뭐 춤 같은 거를 추고 있는, 혹은 뭐 태극권 같은, 예, 체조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각 나라마다 이런 모습들이 보이는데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으로 이 외국 사람들이 굉장히 놀라는 모습이 있다고 해요. 어떤 모습이냐면 저기 서울의 한강에 가면 어, 저희는 뭐 저희도 조깅 같은 이 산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어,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laughs> 예, 저 한강에 가면 특히나 어, 한, 그 우리 한국의 아주머니들이, 예, 우리 주부님들이 뒤로 걷는 모습을 보고서 외국인들이 많이 놀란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왜 뭐 그렇게 놀랄까? 사실 이거는 굉장한 운동신경이 필요하고 또 눈에 보이는 것은 앞을 보고 있는데 뒤로 걷고 있는 것이 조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놀라운 기술임을 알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보고 있는 곳으로 가게 되는데 또한 이 보는 것을 담게 되어 있는데 한국에는 그렇게 뒤로 걷는 분들이 계신 겁니다.
네. 어, 그 참 이렇게 보면 이게, 이게 보는 것과 반대로 걷는 거 참 대단한 기술인 것 같아요.
네.
보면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자전거 탈 때 저희가 이렇게 예전 경험상 이렇게 처음 자전거 배울 때 보면 어, 저쪽으로 가지 말아야지 가지 말아야지 하면서 이렇게 보면은 꼭 그쪽으로 가서 부딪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어, 쳐다보면 글로 가게 되고 또 쳐다보면 그와 같이 또 닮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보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사람은 결국에 이 보는 대로 무엇을 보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쪽으로 가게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네.
오른쪽을 보고 있으면 이상하게 오른쪽으로 가게 되고 <laughs> 왼쪽을 보고 있으면 왼쪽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쪽으로 가게 되는 것은 아마 그 한강에 뒤로 건너는 <laughs> 네, 그분들, 우리 주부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어, 저희가 미래를 많이 궁금해해요. 그래서 막 돈을 주고서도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좀 점 좀 쳐줘라 막 이런 것도 하는데, 우리 미래를 알고 싶은 우리 성도님들께 제가 돈을 안 받고, 저희 교과 방송은 무료입니다.
네.
어, 미래를 알려드리면 정답은 이렇습니다.
네.
지금 바라보는 곳이 미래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맞습니다.
긍정을 보면서 살면 결국에는 긍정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자꾸 보면 말씀 따라서 살게 돼 있는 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아, 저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아, 이 아이들, 그리고 부모님들께는 이제 자녀들, 저희가 잔소리하고 이 말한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 보여주는 모습 그대로 <laughs> 예, 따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잔소리하는 모습, 그 모습을 아이들이 결국에는 보고서 따라가게 됩니다.
네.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우리의 미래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저희가 생각해 봐야죠. 지금 저희가 뭘 보고 있을까?
아.
이, 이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교과를 같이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일요일 소지를 보시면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을 바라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바라보니까 여지없이 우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 교과의 말씀처럼 전쟁과 풍요의 신으로 불리는 주변 민족의 신들을 경배할 때 타인과 공의에 대한 관심이 줄어드는 것은 자연적인 현상이었다. 그러니까 그 모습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교훈의 말씀에는 공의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가난한 자들에 대한 그분의 관심과 태도를 본받는다.
음. 아.
예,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그 태도를 그대로 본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그 바라봄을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더 닮아가는 주님의 제자가 되길 바랍니다.
네, 오 선생님 뭐 이렇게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좀 바뀐 경험들 좀 있으실까요?
어, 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도 뭐 돌이켜보면 제가 바라봤던 것으로 현재가 와 있던 거겠죠.
음. <laughs> 예.
저는 학교 다니면서 항상 그렇게 참 선생님들이 다 이렇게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좋은 선생님이어서 좋았는지 아니면 저는 그냥 선생님이라는 분에 대한 매력을 느꼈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예.
근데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이제 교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학창 시절에 그렇게 선생님들을 보면서 그 좋은 마음을 품었던 것이 결국에 지금의 제 모습을 이제 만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오늘 교과를 통해서 다시 한번 듭니다.
네.
그럼 목사님은 어떠신가요? 뭐 이렇게 바라봄으로써 뭔가 좀 바뀌었다. 뭐.
아, 네, 뭐 있죠.
네.
이제 보니까 어, 저희 집사람이랑 이제 결혼을 한 다음에 저희 집사람이 자꾸 보게 되잖아요.
음.
저는 예전에 결혼 전에 자꾸 이- 뭐 잊어버리는 스타일이었어요.
음, 음.
이렇게 뭐 어디다 놨는지 몰라가지고 자꾸 그랬는데 집사람은 그 잊어버리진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안 잊어버리나 이렇게 봤더니 그냥 이렇게 집사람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맨날 그 놓는 거를 맨날 그 자리에 놓더라고요.
어.
이렇게 <laughs> 그거는 거기다가 맨날 갖다 놓으니까 그러니까 뭐 잊어버릴 일이 없는 거예요.
그치. 음.
제가 그걸 이렇게 쳐다보게 되니까 저도 이제 놓는 물건을 딱 거기에 갖다 놔요.
네.
그러니까 잊어버리면서 찾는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니까 참 그런 면에서는 또 좋은 거를 이게 보고 또 그 자동으로 배우게 됐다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되네요.
아, 네. 음, 네.
저희 애도 좀 느끼는 게 많은데 저희 애가 저 유피디님 아니겠습니까?
네.
저 아이가 호날두를 좋아하더라고요. 그 축구 선수.
네.
자꾸 좋아하다 보니까 머리 스타일이 호날두를 <laughs> 닮더니 <laughs> 또 옷이 닮는 거예요.
네. 저 <laughs> 네.
옷이. 어느 때 보니까 축구 스타일도 호날두를 닮더라고요.
네. 음.
근데 요즘에 호날두님이 한국에 오셔가지고 매너 없게 행동해가지고 이제 네, 그 매너는 좀 <laughs> 저를 닮게 <laughs> 네, 우리 하나님 바라보는 예배를 통해서 어, 하나님을 더 많이 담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어, 그 예수님의 마음을 더 많이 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아유, 난리가 났어요, 지금. 네. 네. 그만 바라봐야겠는데요. <laughs> 네.
아, 지금까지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담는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살폈다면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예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화요일 소지를 보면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예배가 <laughs> 먼저 등장하네요.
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그렇죠.
<laughs>
이건 아니다. 네. 우리 하도 이게 아니, 아닌 걸 많이 하니까 네.
네, 네.
어떤 거, 어떤 예배를 주님께서 원치 않으신지 우리 아모스 팔 장 사 절의 말씀 보시죠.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아, 여기 예배하는 사람이 나와요.
네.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안식일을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안식일 장사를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안식일 지키다 보니까 이 안식일이 왜 이렇게 안 가?
네.
<laughs> 이제 왜 이렇게 해가 안 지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더디게 가는 거지? 지금 뭐 이제 우리 재림교회의 어떤 분의 모습처럼 이렇게 그냥 투덜투덜 하는 거죠.
네. 네.
근데 왜 안식일이 빨리 가길 바랬을까요?
장사를 빨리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요.
<laughs> 이제 뭐 장사해야 되니까.
<laughs> 네. 네.
근데 밀을 팔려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밀을 어떻게 파냐 하면 이익을 어떻게 더 많이 남길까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거죠. 보면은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은 크게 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음.
에바는 밀을 달아주는 그릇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바는 작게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조금, 음, 조금 좀, 예.
조금 주는 거죠. 이 정도 해도 미안했을 텐데 한술 더 뜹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세겔은 또 크게 하는 거예요. 세겔은 돈을 받는 그릇 아니겠습니까?
음.
그거는 또 크게 해가지고 더 많이 받는 거죠. 이야, 이게 이리 챙기고 저리 챙기고 해도 해도 너무한 거죠.
네.
여기 보니까 뭐 예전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 홀딱 벗겨 먹는다고.
네.
<laughs> 정말 정말 너무 이렇게 그냥 홀라당 어려운 사람들을 이렇게 좀 어렵게 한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한 컬 또 신한 컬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정말 이렇게 좀 냉혹한 사람들, 정말, 정말 이익을 너무 과하게 취한 사람들, 이웃을 어렵게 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누구였냐 하면 신앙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킨 사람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부터 보시면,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아, 절대로 그 행위를 잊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아, 정말 하나님의 큰 저주가 이렇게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아, 교훈의 말씀 읽어드릴까요? 아무리 최고의 종교의식을 통해서 경건한 사람이 되려고 할지라도 이웃의 고통과 아픔을 외면한 자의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신다. 정말 이 말 진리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이웃의 고통 또 아픔을 외면하고 또 이웃을 어렵게 하는 사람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네.
우리의 예배가 정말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의 여러 어려움들을 도와줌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러한 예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계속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다음으로는 이제 미가서에 있는 말씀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미가서 육 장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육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참 이 말씀에 보면 굉장한 하나님에 대한 헌신이 있습니다.
음. 네.
천천의 숫양.
<laughs> 아, 한 마리도 어려운데.
아야, 스케일이 커요.
네. 천, 천, 천 더는 천, 천.
천천의 숫양. 네.
야.
또 기름을 드리는데 뭐 그냥 좋은 기름 이게 아니라 강물 같은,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드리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뒤에는 이제 더 대단한 일도 할 수 있다라는 말로 어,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음.
또 내 맏아들을 드리면 기뻐하실까?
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최고의 헌신하는 사람이네요.
예. 지난주에 이어서 자꾸 아, 아들을 바치는 <laughs> 이야기가 예, 나오는데, 예, 그렇게 하면 좋아하실까?
<laughs> 네.
이런 말씀입니다.
네.
근데 아시다시피 뭐 아들, 뭐 맏아들, 뭐 엄청난 양, 뭐 기름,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네. 네. 네.
바로 이어서 예, 팔 절 바로 이어서 그거 아니다.
어, 아, 이게 아니군요. 어, 뭘 원하, 뭘 원하시나요? 예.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
제가 아이들 수업할 때 이 오직 다음에 나오는 말은 포인트라고 <laughs> 제가 가르치는데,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이것을 원하고 계신 겁니다.
예. 예. 아. 네.
뭐 강물 같은 기름, 뭐 천천의 숫양, 또 뭐 아들을 드리는 헌신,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음. 음. 음.
어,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는 것. 인자는 mercy잖아요. 우리 mercy는 해석할 때 자비로 이렇게 해석하는데, 그러니까 자비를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음.
저희가 그 부모님께 효도한다고 하면서, 아, 나는 부모님한테 효도해야지 효도해야지 하면서 아, 은근슬쩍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효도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아, 시골에 살지 말고 이렇게, 어, 이렇게 도시로 와서 편하게 사세요 라고 하는데, 그 마음속에 정말 부모님을 위한 것보다, 아, 내가 이렇게 부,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이렇게 어, 다 모시고 하고 있어.
네.
또 아, 시골에 그냥 그렇게 살게 하면 내가 불효자란 소리 들을 거 아니야?
어. 어.
이런 생각을 하면은 효도를 한다고 얘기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예. 그러네요.
어머니께 이거 드셔보세요. 뭐 이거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음. 음.
혹은 뭐 이거 입으세요. 부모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을 해드리는 게 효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아까 말씀드렸죠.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자, 이것은 자비를 사랑하고 이웃들 돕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어, 다음으로는 이사야 오십팔 장을 통해서 계속해서 원하시는 예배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수요일 소지네요, 보니까.
네, 이사야 오십팔 장 삼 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laughs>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어.
하나님께서 금식을 해도 보지 않으시고 회개를 하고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도 알아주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음.
금식 얼마나 어렵습니까? 금식 굉장히 힘든데, 또 회개하는 거, 이 온 마음을 다해서 회개하는 것 굉장히 힘든데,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알아주지를 않으시는 것입니다.
어. 그렇죠. 네.
왜, 이유가 뭘까요? 금식하고 회개하는데도 알아주지 않으세요.
밥을 좀 덜 굶었나요?
그러니까요.
사십 일 굶었어야 되는데.
예, 예수님처럼 <laughs> 한 며칠 굶고서 해서 안 들었나?
<laughs> 아, 일주일, 일, 일주일 굶었나?
근데 사실 며칠, 뭐 얼마나 보다는 애초에 방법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예, 예, 예. 아, 뭐,
이사야 오십팔 장의 육 절부터 보시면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예. 아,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 아멘.
왜 안 알아주시지? 라고 자꾸 생각했는데 지금 마지막 구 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하면 내가 부를 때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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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굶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laughs> 이 앞에 말씀처럼 이웃들 잘 돕고 나누어 주고 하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laughs> 예, 예.
또한 십 절에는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그러니까 뭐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도와주면 이런 말씀이죠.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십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음. 아, 너무 좋네요.
돕고 나눌 때 지금 말씀처럼 물된 동산, 예, 끊어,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laughs> 샘과 같은 축복을 계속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 아, 아멘.
교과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교과에 있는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활동하지 않는다. 참 요즘에 우리 교회의 모습을 <laughs> 나타내는 것 같아요. 열심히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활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 방법에 변화를 시도하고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겨보라고 말씀하신다. 만약 그분에게 그들의 예배 방식을 고르라고 한다면 그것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러한 활동들이 예배의 유일한 방법으로 제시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은 백성들 중 일부가 선호하는 전통적인 방식의 예배 행위보다 더 바람직한 예배의 한 형태로 그러한 활동을 권장하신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이 예배는 마음에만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닙니다. 그 기도하는 것에, 회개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진정한 예배는 우리 예배자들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가져다주는 그 무슨 활동, 그 행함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멘.
우리의 예배가 주변을 복되게 하는 진정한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말씀처럼 이사야 오십팔 장에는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모두에게 큰 커다란 축복이 있음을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마음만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행하는, 이웃을 돕는 예배로 이어짐으로 저희가 그 약속의 말씀처럼 큰 은혜 받고 계속해서 물이 끊어지지 않는 물된 동산, 그 축복의 샘과 같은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정말 우리가 이웃을 도와주지 않을 때, 또 이웃을 외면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예배까지 기뻐 받으시지 않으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웃을 돕고 또 이웃에게 축복을 나눌 때 주님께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어, 우리에게 응답도 해주시고 또 이웃을 도와줄 때 축복도 계속 받는 이러한 놀라운 음, 원리 제가 살피고 있습니다.
네.
목요일 소지에 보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네요.
네.
예수님은 돌봄과 헌신의 삶을 사셨습니다.
네.
근데 돌봄과 헌신을 사신 예수님과 이 반대되는 사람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에 등장하는데요. 삼십팔 절의 말씀 보실까요? 예수님과 반대되는 사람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네, 여기 보니까 어, 긴 옷 입은 사람은 삼가하라 그랬습니다.
네.
제가 오늘 짧은 팔을 따.
아, 네.
<laughs> 네.
거기에 맞춰서. <laughs> 네.
근데 이 긴 옷은 음 이제 발까지 닿는 옷이었다 그래요.
네.
이게 바로 전문직의 이 뭐 표징 같은 그러한 음, 옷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교법사들이 일반적으로 착용하는 정장이었습니다. 우리 의사 선생님들, 뭐 또 간호 선생님들 옷이 있듯이 교법사들의 일반적인 옷, 이게 긴 옷이었습니다.
네. 음.
근데 제도적으로 보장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삼가하라 그랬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꼭 보장됐다고 하나님께서 용납하시고 간합하시는 게 아니죠. 목사란 직분 자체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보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장로 또 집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그 직분 자체가 구원을 보장하지도 않는 것이겠지요.
네.
어, 그들은 그냥 어떻게 보면 이 제도적으로, 이 좀 어떻게 보면 뭐 직분적으로 어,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입니다. 예, 그들은 표, 이렇게 표면적으로는 그렇지만 어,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어, 삶은 정말 이웃의 여러 어려움들을 좀 외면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죠. 어, 주님께서는 이웃의 외면, 이웃을 외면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삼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여기 보면 어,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하는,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니라. 어, 또 이, 이들은 길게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굉장히 기도를 많이 했지요. 그러나 그들의 삶이 아무리 종교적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왜 그렇죠? 이웃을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살피고 있는데 우리의 신앙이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 예배는 열심히 드리고 기도는 많이 하고 뭐 종교적 생활을 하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데 왜 좀 우리는 이렇게 좀 힘이 없을까?
음. 네.
오늘 그 좀 이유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혹 우리의 이웃을 우리가 좀 돌아보지 않았나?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보게 됩니다. 어, 종교적 행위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또 예배가 불우한 자를 돌보는 일, 그 일을 대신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혹 예배 들으시면서 예배도 안 나오는 사람 많은데 내 할 일 다 했어 이렇게 좀 안심하고 계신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 교훈의 말씀 정말 너무 좋은 말씀이죠. 한번 좀 읽어주실까요?
네, 종교적인 행위만으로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가 보장된다는 생각은 착각이다. 예배가 불우한 자들을 돌보며 돕는 일을 대신하지는 않는다.
아, 우리의 예배가 불우한 자를 돌보며 돕는 일을 대신하지 않는 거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종교적 행위만으로 뭐 예배라든지 기도라든지 이런 행위만으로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가 보장되지 않는 것, 오늘 좀 우리가 잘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돕기를 원하십니다. 더 많이 돕고 더 많이 나눔으로 어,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는 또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시간 또 많이 갔습니다.
음.
우리 유피디님께서 하도 길게 하니까 이제 <laughs> 시간도 잘 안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약간 될, 될 대로 되라.
예.
<laughs>
회개하는 마음으로 좀 빨리 끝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말씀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어, 내일 나의 모습이 궁금하십니까? 오늘 바라보는 것이 내일의 나의 모습입니다. 진정한 예배를 통하여 이웃을 돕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봄으로써 더욱 닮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아모스, 미가, 또 이사야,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배라는 그 종교적 행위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예배를 잘 드린다고 그 예배가 불우한 자들을 돌보며 돕는 일을 대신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웃을 더 많이 돕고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 더 많은 축복과 은혜 안에서 계속 살 수 있게 된다는 우리 축복의 약속의 말씀도 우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우리 유현빈 피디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어, 예전에 담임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이거 안 찍어줄 수도 없고 참.
네. <laughs> 근데 지금은 피디님이 더 높으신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네, 억지가 아니라 기쁨으로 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고요. 그때까지 모두들 평안하시고 또 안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